안녕하세요. 우영하TV 우영환자입니다. 이번에 가져온 증례는 경추 양방향 내시경 수술 증례를 가져봤습니다. 요추 병변은 제가 화요일마다 업데이트하고 있고 간혹 이제 목도 하고 있지만 그 전에 수술했던 환자 경과 보고 드리고자 영상을 만들어봤습니다. 이분은 팔이 저리고 통증이 심하고 수지 위약감이 계속 발생했던 환자고, 타 병원에서는 이제 앞쪽으로 그 전방 경추 유합술을 권유해서 저희 병원 내원하셨던 환자분이십니다. 오래되셨습니다. 목 통증, 날개뼈 통증, 최근에는 이제 손저림이 좀 많이 지속됐고 물리치료 등 효과가 없었고요. 6월 8일 날 오셨었는데 그때 MR 검사에서 5, 6번, 6, 7번 병변 확인됐고 주사를 권유해서 6월 9일 날 주사하고 6월 16일도 이제 물리치료하고 23일 약을 바꾸고 쭉 약을 좀 드셨죠. 계속 물리치료 받았는데 한 3개월 정도 했는데 최근에 발끝도 무뎌지고 상지가 아프고 발바닥 안쪽도 아프면서 이게 중추신경성이 좀 생기셨습니다. 그래서 타원에서는 이제 전방경추 유합술을 권유했는데 환자분이 이제 저한테 이제 내원하셨고요. MR 보시면은 5, 6, 6, 7번에 중심협착, 추간공 협착증까지는 아닌데 그 나가는 길목 외측까지 인대로 눌려있는 병변 보이고요. 6, 7번 쪽은 디스크도 좀 이렇게 나와 있었던 병변입니다. 그래서 내시경으로 아래쪽이 그 우측이고 황색인대 제거하고 신경 나가는 길 9시에서 3시까지 이렇게 나오는, 6시까지 나오는 길이 나가는 신경주이고요. 6, 7번 감압하고 5, 6번 감압 먼저 하고 그 다음에 6, 7번 쪽도 우측으로 해가지고 나가는 신경 쪽을 정리를 하고 양측 신경을 다 감압을 했습니다. 그래서 길은 다 뚫렸고요. 오른쪽 나가는 신경까지 길이 확보가 되고 증상은 아주 많이 호전되셨던 환자분입니다. 추간공 협착증 같은 경우는 추간공의 감압술은 양방향 내시경이 아주 효과적이죠. 뼈의 제거, 근육의 제거도 최소한으로 할 수 있으니까 수술하고 보통 하루 정도 좀 경추 통증이 있습니다. 그 외에 바로 아픈 증상은 많이 없으시고요. 중심협착증 같은 경우는 세 마디까지 내시경 감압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. 이 환자분 두 마디 시행했는데 경과가 아주 괜찮죠. 디스크 같은 경우는 추간공으로 나온 디스크 그리고 외측부로 나온 디스크는 양방향 내시경 해결이 가능하고, 하지만 중심 디스크 크기가 좀 크면서 마비가 진행되고 그 신경이 많이 눌려있는 경우는 앞쪽으로 해결해야 되는 게 안전하고 그것이 환자에게 좀 더 좋은 결과를 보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경추 수술은 안전이 최우선이죠. 그래서 이번 증례는 내시경으로 해결했던 그런 경추 협착증 케이스 가져왔습니다. 모든 환자분들이 다 수술 받을 필요 없는데 이렇게 마비가 진행되고 통증 양상이 오랫동안 보존치료도 효과 없으면은 수술적인 치료를 고민해 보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그것의 대안으로 내시경 치료가 있으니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